이완구 법제처장님,
네.
제가 사퇴를 촉구하자 임명권자인 한덕수 대행의 의견을 존중하겠다 아셨죠?
네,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한덕수 대행은요, 월남에서 살아 돌아온 김상사가 아닙니다. 한덕수 대행 자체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받고 결정을 받고 복귀, 복귀했죠. 언제 헌법재판관 내정 통보 그리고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구체적인 거는 정부 의사결정 내부적 의사결정 과정이니까 뭐 말씀드린 건 적절치 않고요. 통 일단 저 통보를 받은 거는 예, 그저께, 아, 그저께입니다.
왜 말씀드리긴 적절치 않아요? 아니 무슨 그게 뭐 국가 기밀입니까? 예? 언제 받았어요?
통보를 받은 것은 아, 통보를 받은 것은 그저께 받았고요.
언제 받았어요? 예? 예?
그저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발표되기 전날, 예, 월요일 날 받았습니다.
말씀 아니 전날이 언제예요?
월요일 날. 월요일, 그러니까 사월 칠일이죠.
예?
사월 칠일 날 받았습니다.
사월 십일 날?
칠일, 칠일이요.
사월 칠일 날 받았다.
예, 이번 주 월요일에 받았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삼월 이십사일 날 한덕수 대행은 헌법재판소에 의거해서 대행으로 복귀를 했고, 삼월 이십오일 날 이완구 처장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봉명동에 근저당권 설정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아, 그거는 그, 그거는요. 그게, 그게 아닙니다.
우연의 일치입니까?
제가 그, 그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한덕수 대행이 복귀하자마자 윤석열로부터 지시를 받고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내정했고, 그러니까 이십오일 날 이렇게 근저당 설정권을 깔끔하게 정리했다라고 저는 보는데 이건 뭐예요?
답변 드릴까요? 답변 드릴까요? 그거는 제가 그 삼 년 만기로 대출을 받았던 그 대출금인데 그 대출이 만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출 만기가 됐고 그, 그 대출을 처음 받을 때는 제가 변호사 자격, 변호사로서 사업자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업자 대출을 받은 거였는데요. 제가 법제처장 되면 사업자 등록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업자 대출이 안 된다고 그래서 네,
자, 처장, 오일팔 유공자죠?
맞습니다.
예?
오일팔은 전두환 내란 쿠데타 주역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의로운 학생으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유공자로 인정받았잖아요.
맞습니다.
이런 분이 전두환의 내란과 윤석열의 내란은 어떻게 다릅니까? 윤석열 내란은 잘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가 여덟 명 만장일치로 규정을 하고 파면을 했어요. 또 법제처장은 노무현 대통령과 검사의 대화에서 합리적으로 인사를 해라 하고 인사권 돌려주라는 얘기도 했죠.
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한 노무현 대통령의 초대 국무총리가 한덕수입니다. 한덕수 대행이에요. 또 대행, 어, 처장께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사도 했고 김건희 변호사도 했고 장모 최은순 여사 변호사도 했고 소위 집사 변호사 아니에요?
그 의원님,
그리고 우리 법사위에 나와서 법제처장을 간두면은 사인으로 돌아가서 조용히 살고 싶다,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네, 그렇게 말씀드린
그런데 이렇게 세계적 존경을 받고 국민적 신뢰를 받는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는요, 보수적인 사람도 있고 진보적인 사람도 있지만은 만장일치로 내란에 대한 수괴를 파면했습니다. 만약 처장이 헌법재판관으로 가면은 저는 육 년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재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연으로 돌아가서 윤석열 내란 수괴 변호사도 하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변호사도 하고 최은순 양평고속도로 변호사도 하면서 한편 내란 동조 세력으로 검찰 수사를 받아야 될 것 아니에요? 그 피내사자가, 피의자가, 내란 동조자가 어떻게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말씀을 하면은 사양을 했어야지. 그것을 받느냐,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애국심을 가지고 처장이 일생 동안 있었던 법조계의 권위를 위해서도 스스로 자퇴를 해야 나라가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답변해 보세요.
예, 의원님께서 그 주시는 말씀은 그 잘 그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제가 그 윤 대통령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을 변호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징계 사건만 변호했을 뿐이고요. 장모님이나 뭐 김건희 여사나 그쪽은 저희가 변호한 사건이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또 윤 대통령이 파면, 이제 탄핵 심판에서 팔 대 영으로 이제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미 그, 그건 결론이 난 사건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이, 이가, 이견이 없습니다. 그 윤 대통령이 이미 파면됐기 때문에 그건 파면된 대로 해서 이제 법, 앞으로 법적 절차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무슨 뭐 다른 의견을 갖고 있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법과는 법과 양심에 의해서 재판한다고 하는데 가장 가까운 친구 최측근 윤석열의 반란에 대한 책임을 저는 처장께서도 지고 헌법재판관을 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